오늘은 영어 문장에서 부사의 위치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부사의 위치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특히 한국말에서 부사는 뭐 자유자재로 어디를 가든지 뜻이 거의 안 바뀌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엄밀히 따져보면 꼭 그렇지 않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는데요. 이런 예문이 있는데 읽어보면 generally, 일반적으로 it has been suggested that, that 이하가 suggest 됐다는 거죠. Temperature can influence the reaction yield of Kim's rearrangement. 그러니까 Kim's rearrangement라는 이 반응의 yield를 온도가 영향을 줄 수 있다 라고 suggest 되어 왔다라는 건데, 원래 이 문장을 작성했던 사람의 원래 의도가 과연 it has been suggested that 이하가 suggest 됐다는 게 general 하다는 거를 말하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이 that 이하, 그러니까 온도가 이 reaction yield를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그게 general 하다는 건지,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 전체가 general 하다고 생각했으면 이 문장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전체가 general 하다고 하면 좀 이상해지죠, 문장이. 그래서 아마도 이 문장을 작성한 사람은 이 that 이하, 이 temperature가 이 반응의 yield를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게 generally 그렇다는 게 suggest 왔다라고 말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써버리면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It has been suggested that 다음에 generally temperature can influence 이렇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generally temperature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suggest 왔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본 거는 부사의 위치가 중요할 때가 있다. 부사의 위치에 따라서 뜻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적을 때가 많아요. 우리가 뜻하는 바는 이 이하가 general하다는 건데 그걸 그냥 우리 한국말 하듯이 일반적으로 이렇다 이렇게 general을 앞으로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장 구조로 봤을 때 이렇게 쓰면 또 약간 어색하죠. 여기 that generally 해서 뭐 칸마를 어디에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면 사실은 그냥 방법 중에 하나는 그냥 generally를 없애는 거예요. 왜냐하면 generally라는 말은 없어도 general 한 거거든요. 이렇게 쓰면 generally 그렇다는 얘기죠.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이 generally라는 이 부사 자체를 없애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